네, 안녕하세요. 연출을 맡은 김성식입니다. 예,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잘 만들었으니까 잘 보시고 좋은 입소문 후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박사 퇴마 연구소 설경의 비밀에서 천박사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이렇게 또 오랜만에 극장에서 관객분들 만나 뵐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감사드립니다. 어, 천박사를 이제 처음 하기로 결정하고 이제 일 년이 훌쩍 넘는 시간 만에 이렇게 관객분들 찾아뵙게 됐는데, 네, 정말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네, 관객분들한테 정말 재밌고 새로운 영화 보여드리려고, 예, 열심히 찍었으니까요. 네, 재밌게 봐주시고, 예, 주변 분들에게도 예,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조심히 가시고요. 영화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예, 천박사 퇴마 연구소의 범천 역할의 허준호입니다.